안녕하십니까. 이성훈티비의 이성훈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 채권자분들은 모든 경제활동과 가정생활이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국회나 국감장에서 방송되지 않으면 대한민국 모든 국민의 생활과 경제가 박살날 수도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제가 급하게 제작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일단 급한 마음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제 곧 있으면 국회에서 입법되고 발의될 소비자 신용법에 관한 내용입니다. 무슨 법이라고 하니까 골치 아프고 복잡하다고 생각이 드시죠? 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용어가 여러분의 삶에 엄청난 타격을 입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일단 법률 추진 방안이나 세부 내용은 다음에 설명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그 법안이 우리 인생과 우리가 꿈을 꾸고 도전하는 우리의 삶에 어떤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여러분 빨리 아는 사람이나 거래처, 또 은행이나 각종 금융기관에서 돈을 엄청나게 빌리십시오. 그리고 아무런 걱정 없이 전부 다 써버리십시오. 우리는 이제 그 돈을 갚지 않아도 되는 세상에 왔습니다. 정말 행복하고 눈물이 날 정도로 기쁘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지금 국가가 이런 무시무시한 법을 만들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 어마어마한 법의 이름이 소비자 신용법입니다. 이제 내 돈을 떼먹은 채무자에게 전화도 마음대로 못합니다. 내가 평생 피땀 흘려 모아둔 돈을 채무자의 사정이 딱하고 불쌍해서 돈을 빌려줬는데 이제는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아도 전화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세상이 왔습니다. 채무자에게 돈을 달라고 하소연하기 위해서 전화를 무턱대고 하면 벌금이 나오고 범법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당하게 하자 없는 물건을 납품한 물품 대금도 채무자가 돈을 주지 않아 돈을 달라고 연락하거나 무턱대고 찾아가면 물건값도 받지 못할 뿐더러 범죄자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거래처에 결제대금을 못 받아서 직원들 임금을 못 주고 대출금을 못 갚고 폐업을 해도 물건을 납품한 여러분들의 책임인 것입니다. 이제는 공사를 해주고 물건을 주고 일을 해주고 돈을 빌려주고 했어도 이제는 돈 달라고 아무렇게나 채무자에게 전화를 하고 찾아가면 우리들은 범법자가 되고 교도소를 갈 겁니다. 자, 소비자 신용법의 내용을 보면 이제는 일주일에 칠 회 이상 채무자에게 전화를 해도 불법입니다. 이제는 채무자의 집이든 회사든 찾아갈 수도 없습니다. 이제는 채무자가 연락하지 말라고 하면 연락을 못합니다. 이제는 채무자가 허락한 시간에만 정중하게 채무자에게 전화를 드려야 됩니다. 이제는 채무자가 허가한 장소에서만 채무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만약 여러분들이 지키지 않으면 범법자가 되고 이제 바로 삼백만 원 벌금이 나온다는 겁니다. 채무자가 울고 불고 매달려서 생활이 힘들다, 회사가 힘들다고 하여 정말 측은한 마음에 돈을 빌려주고 입금을 해주는 순간 당신은 범법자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빌려준다는 마음을 버리시고 돈을 빌리러 오면 그냥 준다는 마음으로 돈을 건네야 될 듯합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회사를 운영하든 장사를 하든 대한민국의 어떤 일을 하든 그냥 채무자에게 집도 지어주고 물건도 주고 일도 공짜로 해준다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상에 좋습니다. 정말 이런 현실이 너무나도 열받지 않습니까? 국가와 정부를 믿고 공정하게 상대방과 거래하고 많은 사람들끼리 금전거래를 합니다. 그런데 정부의 모든 정책은 채무자의 인권이라는 명목 아래 채무자에게만 포커스를 맞춰서 보호하고 힘의 균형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당하게 거래하고 돈을 빌려준 채권자들은 더욱더 비굴하게 채무자한테 무릎을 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누가 상대방을 믿고 거래를 하겠습니까? 이런 불신이 가득한 세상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는 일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는 주식도 사업도 장사도 모든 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편법으로 대출을 받고 남들 돈을 빌리고 사업하는 사람, 장사하는 사람들 등쳐먹는 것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돈이 되는 세상이 올 듯합니다. 소비자 신용법을 정부 기관에서 만든 이유를 보면 요즘 채무자가 실직을 하고 폐업을 해서 너무 힘든 생활을 하고 있고 질병과 사고 등에서 채무자를 보호해준다는 명목 아래 이런 법을 만들었다고 자화자찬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쩔 수 없이 실직하고 폐업하고 어렵게 사는 채무자들은 우리가 나서서 도와줘야 되고 보호해줘야 되는 것이 당연하죠. 그런데 이런 법을 보편화시키고 일반화시켜서 모든 채무자에게 다 적용해버린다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채무자들 중에 타인 명의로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하면서 카카오와 인스타 사진을 보면 골프를 치고 해외여행을 다니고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채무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편법을 쓰면서 사는 채무자들까지 전부 빠져나갈 것이 뻔합니다. 그런 대단한 법을 지금 만든 것입니다. 정부는 정말 그 반대로 채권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눈곱만치라도 해봤습니까? 정당하고 투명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상대방과 거래하고 돈을 빌려주고 한 채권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못 받은 돈 때문에 회사를 폐업하고 실직하고 그것 때문에 병이 생기고 사고가 나는 경우를 말입니다. 소비자 신용법이라는 용어 자체도 너무 웃긴 것 아닙니까? 사전을 찾아보면 소비자는 재화를 소비하는 자입니다. 채무자는 그냥 남들 돈을 빌려서 그리고 물건을 가져와서 그냥 소비만 하는 주체인 겁니까? 채무자의 권익, 즉 채무자의 권리와 이익을 찾아준다는 명목하에 이제는 채무자로서 당연히 변제해야 할 의무를 국가가 나서서 없애주는 거 아닙니까? 이 법이 통과하면 신용정보업계 매출 기준 사십 퍼센트 이상 타격이 발생하고 일만 명 가까운 직원들이 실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추심을 하는 전문가들도 채무자들에게 회수하기가 힘들어서 직장을 그만둔다는 겁니다. 하물며 일반 채권자들은 더욱더 돈을 받기가 힘들어진다는 거겠죠. 소비자 신용법에는 채무조정 요청권이 있습니다. 이건 쉽게 말해서 채무자가 돈을 다 갚지 않고 돈을 감면하고 깎아달라고 일방적으로 요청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거죠. 채무자의 요청권이 발의되면 추심을 중단하고 못하게 됩니다. 그럼 채무자는 그 시간 동안 소득을 누락하고 재산을 감소 및 축소시킬 충분한 여유가 생길 겁니다. 어떤 채무자가 더 많이 신고하고 더 많은 돈을 갚으려고 하겠습니까? 최대한 숨기고 감출 것이 뻔하기 때문이죠. 이런 편법을 막을 대책이나 명확한 기준도 없으면서 탁상 행정을 하게 되면 피해를 보는 선의의 채권자들이 얼마나 많이 발생하게 될 줄 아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지금도 채무자들이 개인 회생을 해서 채무의 구십 퍼센트를 감면을 받고 신용회복, 파산, 면책 등의 오만 가지 불평등한 법을 만들어서 선의의 채권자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이것도 부족하다는 말입니까? 얼마나 채권자들을 못살게 굴어야 속이 시원하겠습니까? 이런 법안이 많아질수록 채무자의 도덕적 해이를 불러와서 이 나라가 정상적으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채무자를 보호하는 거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채권자는 누가 보호를 해준다는 말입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무조정 교섭업 신설입니다. 이제 채무자에게 직접 연락하거나 방문하는 것이 금지가 됩니다. 채무자가 채무조정 교섭업자를 고용해서 일을 맡기면 그 교섭업자가 교섭을 하게 되고 중재안을 들고 채권자에게 연락하고 찾아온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법입니까? 만약 내가 돈을 빌려주고 못 받았는데 돈을 빌려간 채무자가 나는 지금 너한테 빌린 돈 다 줄 형편 아니야. 그래서 일단 교섭업자한테 의뢰했으니까 그쪽과 연락해. 나는 할 말 없어. 하고 전화를 끌어버리게 되는 상황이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교섭업자가 채권자에게 연락 와서 합의를 시도한다는 거죠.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채무자가 이 교섭업자에게 의뢰를 하면 보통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를 측정하고 의뢰한다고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럼 만약 일억이라고 하면 교섭업자가 채권자를 찾아와서 채무자의 경제능력과 생활 형편을 당연히 안 좋게 말하고 온갖 서류를 어렵게 꾸며올 겁니다. 그래서 만약 채권금액 일억 원을 삼천만 원의 합의를 받다고 하면 교섭업자가 칠천만 원을 감면받아줬으니까 채무자는 교섭업자에게 천만 원 이상의 수수료를 주는 겁니다. 아니, 이건 완전 개떡 같은 경우죠. 아니, 그 돈으로 차라리 채권자에게 단 한 푼이라도 더 주고 채권자를 살려야 되는 것이 인간된 도리이고 상도의 아니겠습니까? 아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는 채무자가 고용한 사람들이 채권자를 찾아오거나 연락을 한다는 건데 이건 뭐 채무자의 역습이 시작되는 겁니까? 지금 돈을 받지 못하고 그 돈을 받아보겠다고 몸부림을 치는 채권자들은 어떻게 보면 약자이고 피해자입니다. 우리가 누구한테 맞아서 피멍이 들었다고 하면 그 피멍 든 사람은 채권자고 그 채권자는 피해자인 겁니다.
채무자의 재기와 행복을 추구하고 권리와 이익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소비자신용법, 과연 채권자의 재기와 행복, 권리와 이익을 보호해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십일 년째 추심을 하면서 정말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채무자를 보면 라면이라도 한 박스 사주고 힘내라는 말을 하며 그 사람이 현재 겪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힘든 일부의 채무자들보다 다수의 채무자들은 이런 법을 이용하고 악용할 소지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공정한 사회와 자유주의 시장 경제에서의 법은 최소한이 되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이십삼 조를 보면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되고 국가가 지켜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채권자의 채권은 재산이 아닙니까? 왜 한쪽의 기본권만 보장하고 지켜준다는 말입니까? 억울하게 돈을 못 받은 채권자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겁니까? 정부가 나서서 일방적으로 한쪽의 편에 서서 자꾸 기울어진 운동장을 만든다고 하면 정말 많은 혼란과 불신이 가득한 세상이 올 것입니다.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법이 개정되고 입법되고 발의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해결할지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제 내 억울함과 눈물을 어떻게 닦고 이 상황을 또 어떻게 극복할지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정말 제가 능력이 닿는 한 최대한 억울한 선의의 채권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정말 저 혼자는 미천하고 보잘것이 없는 힘이 되겠지만 많은 분들이 동참하고 힘을 주시면 끝까지 그 권리를 찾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많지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우리 모두의 권리를 찾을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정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성훈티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